어, 지난 주일에 우리가 살펴봤던 것처럼 범죄하고 타락하던 남유다, 결과적으로는 멸망을 당하고 맙니다. 남북이 분열된 지 삼백구십여 년 만에 비씨 오백팔십육 년에 바벨론의 느부갓네살 왕에 의해서 남유다가 완전히 무너져 버립니다. 그리고 삼 차에 걸쳐서 바벨론 포로로 끌려가게 되지요. 자, 그 당시 상황을 소상하게 기록하면서 가슴 아파하고 눈물 짓던 예레미야 선지자는 포로로 끌려갔던 그들이 칠십 년이 차면은 하나님이 계획하신 그때가 되어지면은 다시금 돌아오게 될 것을 예레미야 이십구 장에 예고를 합니다. 자, 그런데 그 예고대로 하나님께서 바사왕 고레스를 일으키셔서 바벨론을 치게 하셨고, 그래서 바사왕 고레스는 바벨론에 의해서 포로로 끌려왔던 이 남유다 백성들을 그들의 고국으로 돌려보내는 그런 역사 장면이 소개되고 있습니다. 여러분, 예루살렘이 무너지면서 남유다가 멸망을 하면서 왕들의 시대에 하나님의 역사를 기록했던 열왕기 상하, 상하, 그 다음에 역대기 상하, 이것은 성경이 끝이 나요. 그리고 역사서 열두 권 가운데 마지막으로 다루게 될 에스라, 느헤미야, 에스더, 이 세 권의 역사책은 바로 바벨론 포로에서 돌아올 당시인 지금부터 약 이천오백 년 전입니다. 바로 바벨론 포로 귀환 시기에 기록된 책들입니다. 그 가운데 에스라와 느헤미야는 바벨론 포로에서 돌아온 사람들의 이야기를 담고 있다면은 에스, 에스더서는 바벨론 포로에서 돌아오지 아니하고 남겨진 사람들 가운데 큰 위기가 왔고 그 위기를 하나님의 은혜 가운데 해결받는 이런 구원의 역사가 기록된 것이 에스더서예요. 자, 그 당시 비씨 오 세기, 에, 아, 육 세기 초엽에서 비씨 오 세기 중엽에 이르는 바벨론 포로 귀환 시기에 있어서 가장 중요한 주제, 사람들의 입에 오르내린 화두가 무엇입니까? 그것은 재건이었습니다. 무너진 것을 일으켜 세우자, 우리가 재건하자, 이런 재건운동이 그 당시 일어났어요. 그들은 바벨론 포로에서 끌려갈 때 삼 차에 걸쳐서 끌려가는데 돌아올 때도 삼 차에 걸쳐서 돌아옵니다. 첫 번째 돌아온 사람들은 스룹바벨을 중심해서 무너진 성전을 재건합니다.
두 번째 돌아온 사람들은 에스라를 중심으로 돌아오는데 그들은 무너진 신앙을 재건합니다. 세 번째 돌아온 사람들은 느헤미야 총독을 중심으로 돌아오게 되는데 그들은 돌아와서 그들의 삶의 터전이라고 하는 예루살렘 성벽을 재건하게 됩니다. 그야말로 재건 시대가 그 시대였어요. 그들은 돌아와서 무엇을 재건했을까요? 그 당시에 재건했던 어, 일들에 앞장섰던 사람들은 누가 있었겠습니까? 그 주요 인물들을 본다면은 총독 스룹바벨이라고 한 사람이 있습니다. 그 다음에 대제사장 여호수아가 있었고요. 선지자 가운데는 학개와 스가랴 선지자가 있었습니다. 율법에 익숙한 학사가 있었는데 바로 학사 에스라입니다. 그 다음에 또 마지막으로 왔던 총독 느헤미야라고 하는 사람이 또 있어요. 이런 사람들을 중심으로 해서 그 당시에 재건운동이 일어났다는 것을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그래서 저는 오늘 에스라 일 장을 읽었습니다만 에스라서와 느헤미야서에 나오는 중심 주제를 한꺼번에 같이 다루면서 또 은혜를 나누려고 합니다. 자, 먼저 포로 귀환기에 유다 백성들이 일으켜 세웠던 것들이 어떤 것들이 있을까요? 그들은 포로지에서 돌아와서 모든 것들이 무참하게 무너져 있는데 그 가운데 우선순위를 두고 일으켜 세우는 것들이 있었습니다. 첫 번째 일으켜 세웠던 것은 스룹바벨을 중심으로 해서 무너진 성전을 세웠습니다. 여러분, 이스라엘 역사상 성전을 제일 먼저 지어서 하나님 앞에 올려드린 왕은 누구였습니까? 솔로몬 왕이었어요. 자, 그는 인류 역사 속에서 최초로 하나님을 위해서 성전을 지어 바친 그런 왕입니다. 근데 그 성전은 한 사백여 년 지탱해 오다가 바벨론의 느부갓네살 왕에 의해서 어떻게 됩니까? 완전히 무참하게 무너져 버립니다. 여러분, 하나님이 함께 하시는 성전은 무너뜨릴 수가 없어요. 그러나 여러분, 이스라엘이 범죄하고 타락함으로 말미암아 하나님의 영광이, 성경에 보니까 하나님의 영광이 성전에서 떠나버렸다고 그랬습니다. 하나님의 영광이 떠나버린 성전은 더 이상 성전의 기능을 다하지 못합니다. 일반 건물, 건축물과 크게 다를 바가 없어요. 하나님의 영광이 떠나버리자 그 성전은 결국 무참하게 무너지고 말았다는 것을 우리가 알 수가 있습니다. 근데 이 무너지는 성전, 그 당시 믿음의 사람들은 다른 것이 무너진 것도 안타까웠지만 제일 안타까웠던 것은 하나님을 섬기던 성전이 무너진 것이 너무나도 안타까웠어요. 그래서 바벨론 포로지에서 돌아온 사람들 가운데 스룹바벨을 중심해서 이 믿음의 사람들이 가장 먼저 재건하여 세우려고 했던 것이 무엇입니까? 바로 하나님을 섬기는 성전이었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 역시도 이 땅에 다른 것들도 중요하지만 항상 하나님의 교회를 중심으로 신앙생활 해야 될 줄로 믿으시기 바랍니다. 이 성전 공사가 쉽지는 않았어요. 방해한 자들이 많았습니다. 사마리아 사람들을 중심으로 해서 조직적인 방해가 있어서 성전 기초공사를 이 년 동안 놓았고 이 년 후에 성전공사가 중단되고 맙니다. 무려 십오 년 동안 성전공사가 중단이 돼요.
십오 년이 지난 이후에 여러분 성전을 다시 재건하게 되는데 그 당시에 메시지를 전했던 사람들이 바로 학개 선지자와 스가랴 선지자입니다. 여러분 구약성경 저 뒤에 가보면 학개, 스가랴, 말라기 이렇게 나가지요. 이 학개와 스가랴가 바로 그 시대의 인물이에요. 스가랴는, 아니, 말라기는 그로부터 한 백 년 후의 인물이고, 어쨌든 이 두 선지자가 메시지를 전합니다. 하나님이 함께 하시면 성전을 지을 수 있으니 이는 힘으로 되는 것도 아니고 능으로 되는 것도 아니고 오직 여호와의 신으로 말미암아 되느니라 말씀을 전하면서 성전을 다시금 일으켜 세우라고 촉구합니다. 그 메시지를 전해들은 스룹바벨이 용기를 얻고 백성들이 힘을 내어서 다시금 성전을 재건하는데, 재건하기 시작한 지 사 년이 지나서 이미 이 년 공사했지요. 또 사 년 공사를 해서 육 년 만에 성전을 처음 짓기 시작한 것으로부터 친다면은 십오 년을 거기 더 해야 되니까 몇 년입니까? 이십일 년 만에 성전이 재건됩니다. 이 성전을 제이 성전 또는 스룹바벨 성전이라고 이렇게 이름을 붙입니다. 자, 두 번째는 에스라를 먼, 그 먼저 다루어야 되는데 제가, 어, 나름대로 이유, 이유가 있어서 순서를 좀 바꿔보았습니다. 세 번째 돌아왔던 지도자가 누군가 하면 느헤미야라고 한 사람이에요. 이 느헤미야를 중심으로 해서 예루살렘 성벽을 재건하게 됩니다. 여러분, 느헤미야라고 하는 사람은 페르시아, 이 바사입니다. 성경에 바사로 나왔는데 페르시아입니다. 오늘날의 이란이에요, 이란. 그 이란이 오늘날의 이라크에 해당되는 바벨론을 갖다 물리쳤어요. 그래서 이 바벨론은 남유다를 포로로 끌고 갔지만은 끌고 간 지 한 오십여 년 만에 나라가 멸망을 당합니다. 그래서 유다 백성들을 다스리는 것은 누가 됩니까? 이 바사, 이 페르시아 사람들이 유다 백성들을 다스리게 되는데 그 당시에 유명한 왕이 누굽니까? 고레스 왕이에요. 고레스 왕이 아까 스룹바벨을 어떻게 했습니까? 에, 그 총독으로 파견을 했던 거거든요. 근데 이번에는 이 느헤미야는, 느헤미야는 아닥사스다 왕이라고 하는 사람이 있었는데 그 왕 밑에서 관원으로 일하던 고위 공직자가 누굽니까? 바로 이 느헤미야입니다. 그런 왕의 총애를 받으면서 편안하게 공직 생활을 하고 있었어요. 근데 어느 날 그의 아우 하나니라고 하는 인물이 예루살렘에서부터 올라와서 예루살렘의 그 처참한 상황을 전해주는데, 형, 참 지금 성전은 다시 재건됐지만은 예루살렘 성 전체가 아직 황무한 가운데 그대로 무너져 있고 너무나도 황폐한 상황 속에 있어서 참 보기에 너무나도 안쓰럽고 안타깝다고 얘기하는 그 소리를 전해 듣고 느헤미야 마음이, 마음이, 마음이 많이 무거워졌어요. 마음이 많이 아팠습니다. 답답했어요. 그래서 하나님 앞에서 엎드려 기도하는 가운데 수일 동안 먹지도 아니하고 금식하면서 하나님 앞에 울면서 기도합니다. 하나님, 우리 고국 유다가, 우리가 살던 그 예루살렘이 아직도 황폐한 가운데 저렇게 있다고 하는데 하나님 저것을 언제 회복시켜 주시렵니까? 어떻게 해야만 저것을 회복할 수가 있겠습니까? 저 무너진 것을 어떻게 해야만 다시 재건하여 세울 수 있겠나이까? 가슴을 치며 안타까워하고 있었어요. 그러던 그가 어느 날 이 아닥사스다 왕을 알현하게 됩니다. 근데 평소 보다 보니까 이 느헤미야가 얼굴이 초췌해 보이거든요. 왕이 묻지요. 아니, 그대 얼굴이 왜 그렇게 반쪽이냐? 성경에는 반쪽이라고 나오진 않았습니다. 예, 그러다 제가 이제 쉽게 설명을, 왜 이렇게 반쪽이 되었느냐? 무슨 예, 고심하는 문제가 있느냐? 라고 물었습니다. 그때 느헤미야가 대답하죠. 있는 그대로를 고백합니다. 예, 우리 고국 지금 유다 예루살렘이 이렇게 황푸, 황폐한 가운데 있습니다. 저는 우리 참 폐하의 총애를 받고 이렇게 편하게 잘 살고 있지만은 제 고국이 그렇게 된 모습을 제가 전해 듣고는 너무 마음이 아픕니다. 참 답답합니다. 그랬더니 이 아닥사스다 왕의 마음을 하나님이 만져주셨어요. 감동시켜 주셨습니다. 결국 어떻게 됐습니까? 아, 그럼 뭐 그리 걱정할 것이 있느냐? 그렇다면 좋다. 네가 그 일에 대해 관심을 많이 가지고 답답해하고 있으니 내가 너를 총독으로 파견할 터이니까 네가 가서 그 무너진 성을 다시 일으켜 세워라. 예? 사람이 필요하다면 사람을 데리고 갈 것이고 물자가 필요하다면 내가 물자를 공급해 주겠노라. 여러분, 우리가 하나님 앞에서 선한 일을 꿈꾸고 그 일을 위해서 가슴치며 기도한노라면 하나님이 반드시 길을 열어주십니다. 그래서 느헤미야가 돌아와서 여러분, 그때도 방해가 많았어요. 사탄은 좋은 일, 선한 일, 하나님의 일을 방해합니다. 악한 자를 등어서 방해하고 방해 공작을 펼치지만은 용의주도하게 분명한 표대를 향해서 목표를 위해서 열심히 일해서 여러분, 불과 오십이 일 만에, 여러분, 두 달도 되지 아니하는 오십이 일 만에 예루살렘 성벽을 다시금 이렇게 세우는 거예요. 그래 여러분, 진짜 중요한 것은 뭡니까? 외형적으로 성전이 세워지는 것도 중요하고 외형적으로 성벽을 든든하게 세우는 것도 필요한 일이겠지만은 더 중요한 일이 무엇입니까? 우리가 내적으로 신앙을 다시 재건하는 것, 믿음을 다시 일으켜 세우는 것, 이게 더 중요한 일이잖아요. 그래서 여러분, 두 번째로 돌아왔던 에스라라고 하는 인물이 있어요. 그는 율법에 익숙한 학사였습니다. 하나님의 율법에 대해서 해박하게 잘 아는 사람이었어요. 그는 이 땅의 백성들에게 신앙의 재건이 필요한 줄로 알고 그는 두 가지 운동을 일으킵니다. 하나는 말씀 운동, 하나는 기도 운동입니다. 에스라가 여러분, 예루살렘 성에 보면은 그 성문 가운데 수문이라고 하는 문이 있어요. 그 문 앞에 넓은 광장이 있었습니다. 그 광장에 백성들을 모아놓고 성경책을 가르치기 위해서 나무 강단을 갖다가 세워놓고 그 위에 말씀을 펼칩니다. 말씀을 펼쳤더니 백성들이 다 일어섭니다.
그리고 말씀을 듣는 순간에 어떻게 됩니까? 그들이 아멘, 아멘 하고 반응을 합니다. 말씀을 듣다가 그들이 느끼는 것이 있잖아요. 찔리는 것이 있잖아요. 무릎을 꿇습니다. 그리고 이마를 갖다 땅에다 대고 울면서 가슴을 치며 회개합니다. 그러면서 그 운동은 기도 운동으로 번져갑니다. 그들은 먼저 회개하는 기도를 드렸습니다. 그리고 하나님 앞에 자기 자신의 삶을 맡기는 그런 기도를 드리면서 말씀 운동, 기도 운동을 통해서 영적인 큰 부흥의 역사가 나타나기 시작했습니다. 신앙이 재건되는 놀라운 역사들이 생겨지기 시작했습니다. 여러분, 그것이 바로 이스라엘의 포로 귀환기에 정말 우리가 잊어서는 안 될, 우리가 꼭 기억해야 될 중요한 역사입니다. 그 다음은 이스라엘 백성들이 포로지에서 돌아와서 이런 회복의 역사, 이런 재건의 역사를 이루었다면 오늘 우리는 무엇을 재건해야 되겠습니까? 오늘 두 번째로 생각해 볼 제목은요, 오늘 이 시대에 우리가 이렇게 세워야 될 것들이 무엇이 있겠느냐 하는 것입니다. 먼저 우리는 가정윤리를 회복해야 되겠습니다. 무너진 가정을 일으켜 세워야 되겠습니다. 여러분, 건강한 가정, 행복한 가정이 되려고 한다면 사랑의 기초 위에 가정이 세워져야 됩니다. 사랑이 메마른 가정, 그 가정은 불행할 수밖에 없어요. 사가, 사랑이 식어진 가정, 그 가정은 무너져 내릴 수밖에 없어요. 사랑의 기초 위에 여러분 교, 가정이 든든하게 세워져야 될 줄로 믿으시기 바랍니다. 여러분, 든든히 세워져야 될 첫 번째 사랑이 무엇이겠습니까? 우리 가정에서 필요한 첫 번째 사랑은 부모님을 향한 사랑입니다. 특별히 이 부모님에 대한 공경은 성경 말씀에 의하면 약속 있는 첫 계명이라고 얘기되고 있습니다. 에베소서 이 장, 육 장 이 절에 나온 말씀인데요. 약속 있는 첫 계명이에요. 여러분, 여기서 계명이라고 하는 건 십 계명을 얘기하는데 십 계명 가운데 나머지 아홉 계명은 그냥 명령으로만 돼 있습니다. 하라, 하지 마라 명령으로만 돼 있는데 제오 계명, 부모님을 공경하라고 하는 이 계명은 약속이 함께 담겨져 있다는 겁니다. 어떤 약속이요? 내가 잘 되고 땅에서 장수하리라. 형통의 약속과 장수의 약속을 하나님이 약속으로 붙여주시면서 우리에게 부모를 공경하라고 말씀하고 있는 거예요. 그러므로 부모를 공경하는 것은 부모님께도 마땅히 해드려야 될 일이지만 그것은 우리 자신에게도 복이 될 줄로 믿으시기 바랍니다. 그 다음에 여러분, 우리 가정에 있어야 될 두 번째 사랑은 무엇일까요? 부부간의 사랑입니다. 여러분, 부부간의 사랑이 많이 요즘 식어지고 있습니다. 사람들은 너무 쉽게 만나고 너무 쉽게 헤어지는 것 같아요. 너무 쉽게 뜨거워졌다가 한순간에 너무 쉽게 식어지는 것 같아요.
사랑이 식어지고 그러다 보니까 부부관계 관계가 깨져버리고, 그러니 그들 자신만 불행한 것이 아니라 그 자식들까지도 불행에 빠지는 이런 가정들을 우리가 많이 봅니다. 쉽사리 헤어져서는 안 됩니다. 성경의 말씀에 의하면 간음, 간음에 의한 사건이 아니라고 한다면은 성격적인 차이가 좀 있어도, 예? 우리 남편이 좀 무능해 보이고, 예? 우리 아내가 참 마음에 안 드는 구석이 좀 있어도 여러분 서로 책임감을 가지고 사랑해 주는 것이 마땅한 일인 줄로 믿으시기 바랍니다. 그래서 우리 부부간이 건강해야만, 부부간의 관계가 참 건강한 관계가 유지돼야만 가정이 행복이 꽃피는 가정이 될 수가 있는 거예요. 세 번째 사랑이 있습니다. 그것은 바로 자식을 향한 사랑입니다. 이거는 강조하지 않아도 자연스럽게 우러나오는 사랑이지요. 내리사랑이라는 말이 있는 것처럼 여러분, 자식은 부모의 사랑을 잘 몰라주고 그 은혜를 잊어버리기 쉬울지 몰라도 부모는 자식을 사랑합니다. 근데 여러분, 맹목적으로 사랑하지 마십시오. 자식을 사랑하되 주의 교훈과 훈계로 양육하며 사랑하시기 바랍니다. 오늘날 무너진 가정들이 너무 많아요. 또 무너지진 않았지만은 막 그냥 금이 가가지고 아슬아슬하게 위태위태하게 있는 가정들이 너무 많아요. 이 가정 위기를 벗어나는 길, 여러분 우리 신자가 앞장서야 될 줄로 믿습니다. 어? 예. 또 두 번째 회복해야 될 것이 있습니다. 그것은 바로 신앙의 열정입니다. 신앙의 열정을 회복하고 무너진 교회를 일으켜 세워야 됩니다. 여러분, 우리 한국교회는 이 땅에 복음이 전파된 지 백삼십여 년 만에 세계 기독교 역사상 유례를 찾아볼 수 없을 만큼 급격한 부흥이 일어났어요. 세계 모든 교회가 부러워하는 우리 한국교회가 되었습니다. 그러나 여러분, 급격히 부흥된 우리 한국교회는 급격히 지금 신앙의 퇴조를 경험하고 있는 중에 있습니다. 점차 신앙의 믿음의 열정들이 많이 사그러들었습니다. 여러분, 한국교회가 왜 이렇게 빨리 약화됐을까요? 여러 가지 원인이 있을 겁니다. 그러나 제가 느끼기에 가장 중요한 원인은 우리 한국 사회가 과거에 비했을 때, 뭐 지금도 만족하지 못한 분이 많이 있겠습니다만 그래도 과거에 비했을 때 경제적으로 살기가 많이 나아졌다는 것입니다. 경제적으로 많이 살기가 나아지니까 우리의 마음이 배불러져 버렸어요. 이걸 달리 말하면 교만이라고도 할 수 있겠지요. 왜 그럴까요? 하나님만 섬겨야 될, 오직 내 인생의 주인은 하나님밖에 없는데, 내 삶을 다스리시는 왕은 하나님밖에 없는데 어느 순간부터 세상의 것이 우리 속에 들어와서 주인 노릇을 하려고 합니다. 그 세상의 것이 뭘까요? 사람마다 다르겠지만 대다수의 사람은 바로 물질입니다. 재물에 대한 탐욕, 욕심이, 더 가지고 싶은 욕망이 우리 마음속에 들어와서 우리 마음을 지배하기 시작했어요. 주님께서 말씀하셨습니다. 심령이 가난한 자가 복이 있대요.
주님께서 말씀하셨습니다. 사람이 두 주인을 섬기지 못할 것이니 하나님과 재물을 겸하여 섬길 수 없느니라 말씀하셨습니다. 하나님께서는 신명기 팔 장에서 그의 종 모세를 향해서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이렇게 경고의 메시지를 전하셨습니다. 내가, 내가 오늘 네게 명하는 여호와의 명령과 법도와 규례를 지키지 아니하고 네 하나님 여호와를 잊어버리지 않도록 삼갈지어다. 네가 먹어서 배부르고 아름다운 집을 짓고 거주하게 되며 또 네 소와 양이 번성하며 네 은금이 증식되며 네 소유가 다 풍부하게 될 때 네 마음이 교만하여 네 하나님 여호와를 잊어버릴까 염려하노라. 은금이 많아지고 재산이 증식되고 삶의 형편들이 부요해지고 풍요로워질 때 내가 마음이 교만해져서 내 하나님 여호와를 잊어버릴까 염려하노라. 나는 너희를 애굽 땅 종되었던 집에서 인도해낸 너희 하나님 여호와니라. 이런 말씀을 하셨어요. 하나님은 광야에서, 광야에서 고생하던 그들이 이제 가나안 땅에 들어가서 훨씬 더 부유하고 풍요로운 삶을 살게 될 것을 내다보시고 그때를 하나님께서 미리 예견하신 거예요. 그래서 경고의 메시지를 보내신 겁니다. 이 메시지는 아마 오늘 우리에게도 적용되는 메시지가 아닐까 생각이 듭니다. 그래서 여러분, 우리의 신앙의 열정을 회복해야 됩니다. 처음 사랑을 회복해야 됩니다. 주를 위해 살고자 뜨겁게 다짐했던 그 열정들을 다시 회복해야 됩니다. 다음에 여러분, 세 번째 마지막입니다. 우리가 회복해야 될 것, 이 시대에 회복해야 될 것이 무엇이겠습니까? 국가 기강을 회복하고 무너진 나라를 일으켜 세워야 됩니다. 나라가 많이 무너져 있습니다. 외형적으로는 경제가 많이 커졌습니다. 외형적으로는 세계가, 세계적으로 자랑하는 기업들도 많이 나왔습니다. 외형적으로는 예, 뭐 세계 여러 나라의 부러움을 사고 있는 우리 한국입니다. 그러나 여러분, 기초가 부실한 가운데 외형만 크게 올렸기 때문에 여기저기서 무너지는 소리가 납니다. 나라의 기강이 해이해지지 않고 기초가 든든해지려면 우리 사회에 무엇이 필요할까요? 물론 많이 필요하겠지요. 그러나 저는 가장 중요한 것이 바로 우리 삶의 성실성의 회복이라고 생각합니다. 우리 삶이 성실해져야 됩니다. 공부하는 학생은 성실하게 공부해야 되고요. 신앙생활하는 성도는 성실하게 하나님을 섬겨야 되고요. 예? 직장생활하는 분들은 성실하게 직장생활 해야 됩니다. 근데 적당하게 일하려고 합니다. 편리하게 쉽게 일하려고 합니다. 눈가림만 하면서 아웅하려고 합니다. 고생은 덜하면서 돈은 많이 받으려고 합니다. 저 적당하게 때워가지고 그 순간만 모면하려고 합니다. 이런 적당주의가 판을 치고 있어요. 그런 진실되지 못한 모습들. 그러다 보니까 여러분, 세상에는 가짜가 많아요. 예? 가짜 서류가, 서류를 통해서 쉽게 뭐가 일이 해결이 되고, 가짜 상품이 나돌고, 가짜 종교가 막 판을 치고 이러고 있는 우리 사회를 바라볼 때 참 안타깝지 않습니까?
우리가 진실성을 회복해야 될 줄로 믿습니다. 성실함을 회복해야 될 줄로 믿습니다. 충성된 모습, 신실한 모습이 이 사회에 필요해요. 이제 말씀을 맺으려고 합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포로에서 돌아온 이스라엘 백성들은 무너진 그 나라를 바라보면서 참담한 느낌을 가졌겠지요. 이 나라를 어떻게 할 것인가? 그러나 그들은 낙심하지 아니하고 일을 시작했습니다. 먼저 성전부터 새로 세웠고요. 그 다음에 성벽도 세웠고요. 또 말씀운동과 기도운동을 통해서 그들의 신앙까지도 회복하며 재건했습니다. 오늘 우리들도 이런 재건운동이 필요합니다. 우리들도 무너진 것을 다시 일으켜 세우려고 하는 노력들이 필요합니다. 먼저 기초부터 다시 다져야 됩니다. 우리의 가정은 정말로 온전한 사랑의 기초 위에 세워져야 됩니다. 사랑이 식어져 있다면 여러분의 가정을 따뜻한 사랑의 울타리가 있는 그런 가정으로 여러분 가꾸어 보시기 바랍니다. 여러분 신앙의 열정을 회복해야 됩니다. 주님을 향한 그 뜨거움을 회복해야 됩니다. 처음 사랑을 회복해야 됩니다. 그래야만 우리 한국교회가 주 앞에 바로 세워질 수 있고 다시금 부흥의 불길이 타오를 수가 있을 것입니다. 그래야만 이 시대를 살던 우리가 하나님 앞에 갔을 때 잘했다 칭찬받고 인정받지 않겠습니까? 또한 이 나라를 다시금 일으켜 세워야 됩니다. 거칠에만 번지르하고 외형만 불리고 하는 데서 이제 만족할 것이 아니라 우리의 내실을 다져야 되겠습니다. 보다 성숙한 사회를 만들어야 되겠습니다. 기초를 다시 한번 세워야 되겠습니다. 그 일엔 누가 앞장설까요? 바로 신앙을 가진 우리, 적어도 하나님을 두려워할 줄 아는 우리가 앞장서야 되지 않겠습니까? 적어도 눈에 보이는 어떤 대상보다는 보이지 아니하는 하나님을 의식하는 우리들을 많이 보이지 아니하는 기초를 중요시 여길 수가 있어요. 눈에는 안 보인다고 무시하는 겁니다. 소홀히 여기는 겁니다. 근데 무너질 때는 그 기초가 허약해서 무너지게 되는 거예요. 기초가 얼마나 중요한지 모릅니다. 근데 이 나라의 기초는 먼저 성실성부터, 먼저 정직함으로부터, 책임감을 느끼는 그 마음으로부터 우리는 시작돼야 되지 않겠는가 생각을 하고, 우리가 사회 구성원으로서 우리가 살아가고 있는 곳곳에서 우리는 책임감 있게 일하십시다. 성실하게 살아가십시다. 정직하고 진실된 모습으로 하나님 앞에 또 사람 앞에 살아가는 저와 여러분이 되어야 될 줄로 믿습니다. 그래서 이 시대에 무너진 것을 다시금 일으켜 세우는, 가정을 다시 세우고 교회를 다시 세우고 나라를 다시 세우는데 앞장서는 저와 여러분 모두가 되기를 축원해 드립니다.